수수삼 수학 수능 3등급을 목표로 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수학원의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최대값, 최소값에 대해서 두 문제 풀어보겠는데요. 우리가 지수함수, 그 다음에 로그함수 있었을 때 a가 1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죠. 그래서 최대, x가 크면 클수록 최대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는 감소함수죠. 그래서 이때는 이 진수의 최대값이 전체적으로는 최소값이 나오는, 뒤집어지는 거죠. 이 개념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닫힌 구간 1에서 3 있는데 fx, gx가 이렇게 지수함수가 있습니다. 근데 fx는 최소값이 3에서 가졌어요. 아, 원래 정상적으로 증가하면 3에서 최대를 가져야 하는데 최소값을 가졌다고 하는 거는 이 fx의 분의 2, 분의 3, 이 밑이 0부터 1까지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gx를 보니까 gx는 1이 최소값을 가졌어요. 1이 최소값을 가졌단 말은 그대로 됐잖아요. 그래서 이 밑은 1보다 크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을 곱하면 0, 그 다음에 2a 3, 20, 2a 17. 그래서 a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는 뭐 이제 가능한 자연수가 1부터 3, 별로 안 되니까 쓸까요? 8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부분에서는 2a 플러스 4가 5보다 크다. 2a는 5보다 크다. a는 2분의 5보다 크다. 그래서 2.5니까 두 개를 빼니까 결국은 답은 몇 개가 된다? 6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fx는 이렇게 감소함수였고 gx는 이렇게 증가함수였다는 걸 확인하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신박하고 어려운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시라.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합성함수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죠. 네. 그 선생님도 학교 다닐 때 함수인데 또 합성함수까지 섞어 놓으면 막 되게 머리가 어질어질했던 것 같은데요. 너무 어려운 거는 그냥 못 풀면 됩니다. 하지만 풀 수 있는 거는 또 풀어야 되잖아요. 자, 두 실수 A, B가 이렇게 있고요. 범위 내에서 이게 왜 주어졌지? fx가 0보다 크다? 모르겠는데 아무튼 범위 내에서 G, F, X의 최대값, 최소값의 합이 0이라고 했어요. 이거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0이다. 이거 뭘까? 라고 했을 때, 자, 가보겠습니다. G, Fx. Fx는 뭐죠? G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 그러면 원래 g는 다시 뭐죠? 여기 보니까 로그 2입니다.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Y는 로그 2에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거 밑이 1보다 큽니다. 그러면 진수의 최대값이 최대고 진수의 최소값이 최소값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진수만 끌어다가 y라고 했어요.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라고 했는데 이건 2차 함수니까 한번 이렇게 표준형으로 고쳐보면 마이너스 4니까 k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래서 어허 2, k 마이너스 4예요. 자, 그 다음에 힌트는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그래서 로그 2니까 로그 2의 최대값을 large m, 그 다음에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했을 때 이 합이 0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걸 다시 하면 로그 2의 로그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되죠. 따라서 최대값, 최소값 곱하면 1이 나와야 됩니다. 어? 이게 뭐지? 라고 하고 이건 또 뭐지? 그런데 이 조건이 있었을 때 아주 쉽게 풀릴 수가 있습니다. Fx가 지금 0보다는 커요. 아, 이 fx가 이 범위 내에서 0보다는 커요. 그럼 만약에 이렇게 포함이 됐다고 해도 이게 무조건 0보다 큰 거죠. 근데 최대하고 최소하고 곱해서 1이 된다는 건 서로 무슨 관계다? 역수관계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양수인데 역수관계예요. 그러면 얘가 최소니까 뭐요? 1보다는 어때? 작은 수가 되겠죠. 그래서 k는 뭐가 된다? 5보다 작아야 돼. 5보다 작은 수 중에 가장 큰 정수는 바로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활용해서 이게 역수관계인데 이런 신박한 문제가 있었나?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문제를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인생 되십시오. 축복합니다.